지금 마이린 티비를 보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키즈 크리에이터 마이린입니다. 제가 오늘 힐리스를 신고 눈썰매를 가는데요. 힐리스를 신고 눈썰매를 탈 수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여기 눈썰매가 막 정말 재미있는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빨리 타고 싶은데 오늘 힐리스도 싱싱, 눈썰매도 싱싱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썰매장에서 타기 앞서서 먼저 이 눈에서 타볼게요. 거의 안 터졌는데? 어? 어? 안 터졌는데요, 거의? 아, 이거 진짜 안 터져요. 거의 안 터져요. 미끄러울까봐 이렇게밖에 못하고 있어요. 빙판에서 힐리스 타면 위험한데 이게 있으니까 쉽게 탈 수 있는 것 같아요. 힐리스 신고 이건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화이팅! 화이팅! 이제 조금 후에 야외 썰매를 타볼게요. 이거는 힐리스를 갖고 탈 수 있을지 정말 궁금하네요. 오늘 플로라님과 함께 여기 눈썰매를 타러 왔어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헬로 플로라 채널의 플로라입니다. 그리고 마이린님 구독자 십만 명 돌파를 축하합니다.
네. 아, 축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화이팅!
준비되셨으면 앞사람 다리 쭉 펴주세요. 흔들지 말고 빨간색 분, 네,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와, 너무 재밌어요. 간다! 힐리스 신고 썰매 타는 걸 찍고 싶었는데 힐리스가 바닥에 안 닿아요. 발 쫙 펴고 타야 돼서 힐리스가 바닥에 안 닿아요. 그럼 힐리스를 신고 온 이유가 없는데요? 그냥 신발 신고 와서 됐어요. 여러분 이제 타요. 얘 탈 때마다 진짜 긴장돼요. 근데 너무 재밌어요. 화이팅!
출발합니다. 레디?
지금 너무 힘들어 죽겠는데 너무 재밌어서 한 번 더 탈게요. 아, 뛰어 올라오느라 너무 힘들어요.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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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 보고 타니까 이게 줄이 있어서 뭔가 엄청 빨라 보여요. 막 케이티엑스 타는 것 같아요. 막 슝슝슝슝. 오늘은 원마운트 스노우파크에서 놀아봤는데요. 아, 제가 오늘 힐리스 신고 눈썰매 타러 왔는데 힐리스가 바닥에 안 닿아요. 그리고 눈 자체에서도 안 타져요. 아, 그래서 아쉽긴 했지만 눈썰매가 너무 재밌었어요. 플로라님하고 같이 촬영해서 더욱더 좋았습니다.
오늘 저를 알아봐 주신 시청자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 힐리스 타고 눈썰매 타기는 정말 실패했지만 앞으로 힐리스 타고 다양한 활동을 해볼 텐데 어떤 것을 하면 좋을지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그럼 안녕! 음, 한 번 더.